나이 50 이전에 나는 한 마리 개에 불과했다. 앞에 개가 그림자를 보고 짖으면 나도 따라서 짖어댔다. 만약 남들이 짖는 까닭을 물으면 그저 벙어리처럼 쑥스럽게 웃기나 할 따름이었다. 어려서부터 성인의 가르침을 읽었으나 성인의 가르침을 제대로 알지 못했으며 공자를 존경했으나 왜 공자를 존경해야 하는지 스스로 알지 못했다. 그야말로 난쟁이가 광대 노름을 구경하다가 사람들이 잘한다고 소리치면 따라서 잘한다고 소리를 지르는 격이었다. 50세 이전까지 한 마리 개처럼 살았다는 이지의 투철한 자기 반성은 눈물겹기까지 하다. 50세 정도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까지 자신이 살았던 삶이나 그로부터 얻은 학식이나 평판을 정당화하는 데 나머지 생을 할애한다. 그렇지만 그는 비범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한 마리의 개처럼 살았다고 솔직하게 토로하는 순간 그는 드디어 다른 누구도 아닌 자신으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다. 이제 다른 개가 짖더라도 그는 이유가 없다면 짖지 않게 되었다. 자신이 느끼고 있는 그대로 토로하는 솔직함. 대부분의 사람들이 옳다고 해도 거기에 현혹되지 않는 자유인의 당당함. 과연 우리는 솔직하고 당당한가? 어쩌면 우리는 앞에 개가 그림자를 보고 짖으면 그저 따라서 같이 짖어대고 있는지도 모른다. 만약 남들이 짖는 까닭을 물으면 언제까지 그저 벙어리처럼 쑥스럽게 웃기나 할 것인가? 반갑습니다. 도끼형님입니다. 저자가 강조하는 부분은 아무리 받아들이기 싫은 과거라도 그것을 인정해야 비로소 변화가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책에 나온 표현과 같이 만약 개처럼 그저 남 따라 짖어대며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는 삶을 살아온 사람이라면 기분 나쁘더라도 일단 그 과거를 받아들여야만 다음 스텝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말이죠. 이를 거부하고 자기 합리화와 변명으로 점철된 삶을 선택한다면 평생을 그렇게 살아야 하는데 거짓투성이인 삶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지 나의 과거를 냉정하게 돌아보면서 다음 인사이트로 넘어가 봅시다. 나이 들면 거울을 쳐다보는 일이 점점 줄어들기 마련이다. 거울 속에는 영원할 것 같았던 젊은이가 사라지고 세월의 흔적과도 같은 주름이 새겨진 푸석푸석한 얼굴이 대신하고 있다. 사라져버린 젊음이 아쉽기만 하다. 그러니 현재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을씨년스럽게 보여주는 거울을 멀리하게 된다. 이것은 우리 내면에 젊음에 대한 뿌리 깊은 집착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모든 집착은 자신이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사라져버렸거나 부재하게 될 때 발생한다. 다짐하면 할수록, 포기하려고 하면 할수록 집착은 커져만 간다. 이러한 부질없는 집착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다. 눈사람을 예로 들어보자. 눈사람은 불변하는 자기 동일성을 가지고 있는가? 눈사람이 생기기 위한 인연들을 생각해보자. 차가운 온도와 적절한 습기 등의 인연이 마주쳐야 눈이 내린다. 그리고 그렇게 내린 눈이 충분한 습기를 머금고 있어야 뭉쳐질 수 있다. 또한 눈사람을 만들려는 아버지와 아들이 수북하게 쌓인 눈과 만나지 못한다면 눈사람은 결코 만들 수 없을 것이다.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다. 어느 남녀의 열정, 분위기 있는 밤, 아름다운 음악, 따뜻한 침대, 달콤한 와인.
이런 인연들의 마주침으로 우리는 잉태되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삶을 영위하는 것도 수많은 인연들의 마주침이 지속되는 것을 전제하는 일이다. 당연히 이런 나에게 나의 것이란 존재할 수 없는 법이다. 그것은 모두 인연이 있어서 내게 잠시 머무는 것뿐이다. 아름다움도, 젊음도, 나의 아이도, 그리고 돈마저도 모두 그러하다. 그것들은 모두 인연이 되어서 나에게 왔고 인연이 다해서 나로부터 멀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철저하게 나 자신이나 내가 가진 것이 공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부질없는 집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거울을 다시 들여다보자. 주름진 얼굴마저도 무수한 인연의 마주침으로 만들어졌다는 놀라운 사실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늙은 어부의 주름에는 바다에서 파도와 싸우면서 생긴 인연이 아로새겨져 있고, 나이든 농부의 주름에는 땅과 싸우면서 생긴 인연이 아로새겨져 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주름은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이 고유한 향내를 풍기는 아름다운 꽃과 같다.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운 일인가. 인연이 다해서 사라진 젊음에 집착하느라 인연의 새로운 마주침으로 생긴 근사한 주름을 외면하고 있었을 뿐이다. 자신의 주름을 보면서 자신이 마주쳤던 수많은 인연들을 떠올리는 삶. 그것은 젊고 탱탱한 얼굴보다 더 아름다운 삶 아닐까. 아무것도 없는 공한 상태에서 수많은 인연들을 거치며 눈사람이 만들어졌고, 겨울 지나 봄이 오면 너무도 당연하게 눈사람은 녹아 없어집니다. 그게 자연의 이치죠. 그런데 만약 눈사람 스스로가 녹아 없어지는 것에 대해 불평하고 녹지 않으려 발버둥 치며 다가오는 봄을 부정하며 슬픔 속에 살아간다면 옆에서 봤을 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저자가 봤을 때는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과 똑같다는 말이죠. 그는 말합니다. 우리 인간도 눈사람처럼 수많은 인연의 마주침으로 잠깐 생겨난 것에 불과하다. 진정한 나도 없고 그러니 나의 것이란 것도 존재할 수 없다. 내가 없는데 어찌 나의 것이 있다는 말이냐. 모든 것이 인연이 있어 잠시 내 곁에 머무는 것일 뿐 그게 전부입니다. 눈사람을 떠올리며 우리도 그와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주 오랫동안 사귀며 결혼까지 꿈꾸었던 연인으로부터 별별 통보를 받은 사람이 있다. 그 다음날 그는 마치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이 출근하여 상사와 동료들과 반갑게 아침 인사를 나눈다. 거래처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미소를 보이기도 한다. 그는 알고 있다. 삶은 마치 연극처럼 진행되고 있고 그렇게 이루어져야만 한다는 사실을 말이다. 우리는 마치 능숙한 배우처럼 자신에게 맡겨진 배역을 연기해야 한다. 단지 삶이란 연극판에 부여된 하나의 배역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는 특정한 사회를 선택해서 태어날 수 없다. 오히려 우리는 특정한 사회 속에 던져져 살아가도록 운명 지어진 존재이다. 이 사회는 우리로 하여금 어떤 배역을 맡도록 강제한다. 결혼해서 시부모를 만났을 때 젊은 신부는 시부모와의 관계에 어울리는 페르소나를 써야만 한다. 또한 어렵게 들어간 회사에서 신입사원은 직장 상사와의 관계에 어울리는 페르소나를 써야만 한다. 그러나 인간은 평생 가면을 쓰고서는 살 수가 없다. 외롭기 때문이다. 자신의 맨얼굴이 아니라 자신이 불가피하게 쓰고 있는 페르소나만을 좋아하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고독을 느낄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불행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페르소나가 자신의 맨얼굴이라고 믿는다. 하지만 우리 자신의 고유한 믿음, 충동, 욕구, 혐오 등 우리 자신의 맨얼굴에 해당하는 것도 페르소나만큼이나 중요하다. 인간은 페르소나와 맨얼굴을 동시에 가지고 삶을 영위해야 하는 숙명을 가지고 있다. 페르소나에 집착하다가 맨얼굴을 망각하거나 혹은 맨 얼굴에 신경 쓰다가 페르소나를 경시하는 것. 이 두 가지 극단에서 벗어나야 한다. 우리가 삶에서 겪는 모든 고통과 갈등은 맨 얼굴을 드러내야 할 때 페르소나를 쓰거나 반대로 페르소나를 드러내야 할 때 맨 얼굴을 보여주려 해서 발생하는 것이다. 그러나 잊지 말자. 맨 얼굴이 건강하다면 우리는 다양한 페르소나를 쓸 수 있는 힘을 얻는다. 불행히도 맨 얼굴을 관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신이 쓰고 있는 페르소나를 벗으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페르소나를 벗는 순간 망가진 맨 얼굴을 볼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매 순간 맨 얼굴로 살아야 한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나 예의나 눈치 따위를 개나 줘버린 사람들은 본인이야말로 삶을 당당하고 진실되게 살고 있다고 믿겠지만 사실 그것도 진실되게 보이겠다는 하나의 가면을 쓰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죠. 항상 의식적으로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사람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당연히 시간이 지날수록 맨 얼굴이 엉망이 될 것이고 끝에 가서는 내 얼굴이 존재했다는 사실 자체를 잊어버리게 되겠죠. 결국 둘 다 경계해야 합니다. 로마에서는 로마법을 따라야 한다고 언제 어디서든 적절한 가면을 쓸 줄도 알아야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맨 얼굴을 분명히 드러내기도 해야죠. 아무런 거리낌 없이 페르소나와 맨 얼굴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면 그제서야 능숙한 배우가 되어 이 사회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배역을 충분히 즐기며 살아가는 경지에 이르게 될 겁니다. 돌아보면 참고서나 문제집을 주로 풀던 학창시절 몰래 참고서 밑에 내가 좋아했던 작가의 글을 숨겨놓고 읽으며 즐거워했던 적이 있다. 이때 읽은 책은 노동의 대상이 아니라 그 자체로 목적이었다. 그 책들은 나를 슬프게 했고 나를 미소짓게 했으며 어느 때는 내게 삶의 전망을 가져다 주었다. 그것은 아무런 목적도 없이 떠나는 여행과 같았다. 그곳에 가지 않았다면 볼 수 없는 진귀한 물건을 발견하는 것처럼 서점에서 나는 숨겨진 그 책들을 찾아냈다. 이 책을 읽은 뒤 나는 어떻게 변할까? 이런 설레는 마음으로 책을 샀고 또 읽었다. 결국 책을 읽을 때는 그것이 작용하는가 그것만이 문제가 된다. 그것이 어떤 작용을 하는가? 만일 작용이 없으면, 감흥이 없으면 그럼 다른 책을 집어들면 된다. 바로 이것이 강렬한 독서이다. 무언가 발생하든가 아니면 아니든가 그뿐이다. 아무런 설명할 것도 이해할 것도 해석할 것도 없다. 스페인 안달루시아 지방이 좋다는 말을 듣고 그곳 명승지를 둘러보며 사진을 찍을 수 있다. 이때 안달루시아가 우리에게 작용한다면 우리는 그곳에 머물면 된다. 반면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안달루시아가 어떤 작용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과감히 그곳을 떠나야 한다. 그곳으로부터 삶의 변화를 체험하지 못한다면 그곳을 갔어도 가지 않은 것과 다름없기 때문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나의 삶을 흔들어버리는 책이 있다. 나의 허영을 부수고 내 맨얼굴을 보도록 만드는 책이다. 내가 고뇌하는 것의 실체를 때로는 절망적으로, 때로는 희망적으로 보여주는 책이다. 이런 책을 읽을 때 우리는 노동하는 독서가 아니라 감흥하는 독서를 하고 있는 중이다. 책의 목소리가 내 마음을 울리는 순간 우리는 자신의 삶을 새롭게 성찰하고 새롭게 시작하게 된다.
세상에는 쓰레기 같은 책이 너무나도 많고 아무리 좋아도 나에게 전혀 도움되지 않는 책도 많으며 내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버릴 엄청난 책도 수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매우 한정되어 있죠. 그러니 나와 전혀 작용하지 않는, 내 인생과 아무런 감흥을 일으키지 않는 책을 억지로 읽어 나가는 것만큼 시간 낭비가 없습니다. 물론 카페에서 추리소설이나 에세이집을 읽으며 삶의 여유를 느끼는 독서라면 말이 다르겠지만 내 인생 책으로 한번 바꿔보겠다, 혹은 진짜 제대로 된 책 한번 읽고 이 거지 같은 삶을 완전히 뒤엎어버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이 나에게 작용하는가, 이 문제를 독서하는 매 순간 실시간으로 고민하며 읽어야 합니다. 만약 나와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답이 나온다면 읽던 책 당장 던져버리십시오. 오늘의 책 철학이 필요한 시간에는 총 48명의 철학자와 그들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들 중 몇몇은 개인에게 상당히 큰 여운을 남길 것이고 그 파장이 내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는 아무도 모를 일이죠. 철학을 다루었지만 전혀 어렵지 않으면서 쉽고 재미있게 아주 잘 읽은 강신주 저자 책이었습니다.